아이고야.
먹고
네.
나고고고고.
이제 배가 심하게 부르니까 실력이 저하돼 가고 있네.
아, 이제 이제 막 막 배 배 이제 빵빵하니까 이제 졸릴 때야.
개판이네.
<laughs>
그럼 계속 먹어. 계속 먹으라고.
저게 맞나.
아, 빵빵하니까 이게 좀
더 먹어. 계속 먹어.
응? 응. 아니 빵떡이네 걔들 로봇이니까 그렇죠. 전 남자란 말이에요. 내가 얼마나 멋진 용가리 형님인데.
뭐 A, 에이아이 아이돌 다 듣는 나라고?
아, 태!
아.
맞지 맞지. 내가 좀 섹시하긴 하지. 응. 야, 바로 옆에 핑 찍어주. 어디지? 세이지님 부활 thank you. Dragon is fucking never die.
오케이, 잡았다.
아, 쟤 갈, 쟤 갇혔으면은 칼빵 할라 했는데.
공보를 짠. 어우 씨. 나는 지금 나 누군 지금 목숨이 달렸는데 뭐 칼빵이 어쩌고 있어.
아,
이씨.
내가 내 칼빵 방해했단 말이야. 꼴 만든단 말이야.
어쩔 티비.
저쩔 티비.
어쩔 녹용.
크티.
뭐요?
야, 크티.
열 도롱뇽.
아.
아고 힘들다 씨.
인사.